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과학적 양의학 제백칠십육 회 정통사암침으로서 척추 측만증, ADHD, 턱 통증 등을 동시에 치료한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미국에서 한의원을 운영하며 정통사암침을 전 세계에 보급하고 있는 사옥 선생의 장남인 김병순 원장의 보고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귀하의 자녀들은 그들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귀하의 자녀들이 인성이 나쁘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오장육부가 건강하지 못해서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력과 유전자에 관한 이론은 당신의 자녀들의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도록 굴레를 씌우기 위한 음모입니다. 이 내용으로서 우리의 자기 치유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양의학은 이익의 극대화에만 관심이 있는 반인본적 비과학적 산업입니다.
순서는 참고 자료, 환자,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치료 방법입니다.
참고 자료입니다. 최근에 본 학회 동영상 채널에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좋다면 왜 티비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티비에 나오지 않은 음식점은 맛집이 아닌가요? 티비에 나오는 맛집은 정말로 모두 맛집인가요? 티비에 나오는 한의사들이나 양의사들은 모두 명의일까요? 티비를 비롯한 언론 매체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익의 극대화입니다.
본 학회는 이미 오래전에 척추측만증 치료 방법 및 사례를 설명했었습니다. ADHD는 인성이 나쁜 것으로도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인성이 나쁠 수도 있지만 간이 건강하지 못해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저하된 탓입니다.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닌 오장육부가 건강하지 않은 것입니다. 본 학회의 또 다른 ADHD 치료 사례입니다. ADHD는 매우 쉽고 빠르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미국의 오 세 이하 어린이 백만 명 이상이 정신질환 약을 먹고 있습니다. 로 인해 간이 손상받아 생긴 정신질환의 치료가 아닌 증상 관리를 위해 간을 극심하게 해치는 독극물을 처방하는 양의사들이나 그것을 아무런 의구심 없이 받아들이는 부모나 모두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비과학적 양의학 제사십칠 회 MTHFR, 디엔에이, 가족력, 줄기세포, 체질론 및 치료 사례에 관한 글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엠티에이치에프알은 유전자 변이를 뜻하며 유전까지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ADHD를 포함한 수천 가지의 질병 치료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또 주목해야 할 사실은 엠티에이치에프알은 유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해 행위를 했고 그 자해 행위가 자식들에게 그대로 저질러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체질론은 애초부터 오류가 있는 죽은 학문입니다. 정통사암침 얘기 제십오 회에서 체질론의 문제점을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포토그래픽 메모리라는 것은 글을 읽으면 읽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찍은 것처럼 기억을 하는 능력을 뜻하는데, 미주지부는 여드름 때문에 방문했던 포토그래픽 메모리를 갖고 있는 환자를 치료했었습니다. 아무리 포토그래픽 메모리를 갖고 있어도 외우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환자는 첫 치료를 받은 바로 다음 날 훨씬 더 빨리 외울 수 있게 된 것은 물론 주위에서 음악이 들리면 집중을 할 수 없었는데 이젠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귀하의 자녀들은 귀하 때문에 그들의 잠재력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의학이 모르거나 감추는 사실들도 매우 중요하므로 꼭 참조해야 합니다. 현재의 의료 시스템과 교육 시스템은 인류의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없애기 위한 음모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은영 박사가 어린이들을 돕는 내용이 티비에 나오는데 좋은 방법이긴 하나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해 행위를 멈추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그 다음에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치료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오은영 박사가 개입해야 어린이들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척추측만증, ADHD, 엠티에이치에프알에 관한 미주지부의 치료 성공 사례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기 치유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환자와 치료 경과에 대해 설명합니다. 환자는 십구 세의 백인 남성이며 척추측만증과 ADHD가 있었으며 이들은 유아 때부터 생겼는데 애플을 타다가 사고로 인한 부상으로 턱과 무릎에 통증이 있었습니다. 턱관절 통증으로 인해 입을 삼분의 일 정도만 벌릴 수 있어서 햄버거를 잘게 썰어 먹어야 했었습니다. 정통 사암침 치료 삼 분 만에 완전히 입을 벌릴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의 ADHD는 두뇌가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빨리 작용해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보다 글을 빨리 읽게 되어 소화시킬 수가 없었는데 정통 사암침 치료를 받으면서 글을 읽는 속력이 전과 같아도 마치 동체 시력이 좋아진 것처럼 이해를 제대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선 속력은 놀라워서 매일같이 좋아져서 환자가 놀랄 정도였습니다. 무릎 통증을 비롯한 척추 측만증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리 좋아졌으며 사진을 보면 피부도 깨끗하게 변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척추 측만증, ADHD, 턱 통증, 무릎 통증, 거친 피부 등 모든 증상들이 간이 건강하지 못해서 생긴 질환들이었으며 간을 건강하게 치료함으로써 건강한 간이 질환들을 치료한 것입니다. 이 환자가 증언한 미주지부의 웹사이트 블로그 포스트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우상단의 번역 단추를 쓰면 한국어로도 자동 번역이 됩니다. 척추 측만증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골격계 질환이라고 하는 미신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근육계 질환입니다. 골격계는 근육이 지탱하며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한 결과가 척추 측만증입니다. 당연히 척추 측만증이 있는 사람들은 경항통, 요통, 생리통, 생리불순, 역류성 식도염, 뇨삭, 빈뇨, 요실금, 두통, 편두통, 시력 저하, 백내장, 녹내장, 분노조절장애, ADHD, 난독증, 집중력 저하, 기억력 저하 등이 간의 증상들을 갖게 마련입니다. 간을 치료하면 ADHD, 난독증 등 앞에서 열거한 증상들은 자연적으로 함께 치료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카이로프랙틱 척추 교정이나 척추 수술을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투표나 박사학위로서 판단되거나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사실은 사실이며 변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반복 설명드리지만 환자의 모든 통증과 증상을 동시에 치료해야지만이 치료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의사라면 누구든지 이렇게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능한 원인들은 지엠오, 켐트레일, 치약과 수돗물의 플로라이드, 대추, 인삼, 계피, 마늘 등의 과다 섭취, 과다한 운동, 프로틴 파우더, 각종 양방검사, 각종 양방치료 등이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치료 방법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맥진법을 써서 치료 방법을 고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암한열 보사법을 이용한 방법이며 혹자는 열격, 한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원래는 그러한 단어들이 없었습니다. 간의 열을 내리는 한열 보사법을 쓰되 핵에 사를 더했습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 정격에 핵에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건강 회복과 유지를 위해선 자해 행위를 멈추는 것이 즉시 해야 할 일입니다. 자해 행위를 계속하면서 질병을 치료하겠다는 어리석은 노예가 아니시길 바랍니다. 양의학의 음모를 알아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지식이 아닌 직관과 상식입니다. 이 둘은 매우 강력해서 모든 양의사들을 한순간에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양의사들의 거의 모든 지식은 인류를 해치기 위해 치밀하게 조작되어 있다는 선입견을 갖고 대하면 음모를 파헤칠 수 있게 됩니다. 지식이 아닌 직관과 상식을 갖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들을 동시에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는 김형관 보사법을 써야지만 빠르고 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김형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치료 효과가 작거나 없거나 오히려 환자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암침 치료 방법에는 정격, 승격, 한열 보사법뿐이 아닙니다. 자세, 행동, 감정 등의 음양오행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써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는 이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경증이 달라도 처방이 같을 수 있고 경증이 같아도 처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장부의 허실과 한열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비교맥진법을 알아야 합니다.
한의학 서적 모든 것이 다 정확한 것은 아니며 그럴 수 있는 경우까지도 설명합니다. 책이 두껍다고 좋은 책이 아닙니다. 저자가 모든 것을 넣을 수도 없습니다. 저자의 지식 모두가 옳은 것도 아닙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궁극적 목표는 세계 최고의 침술인 정통사암침을 많이 보급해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병증과 진단에 따라 정격과 승격 그리고 한열 보사법 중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